우선 여기 위쪽에 있는 QLineEdit의 프레임, 우리가 원래 구상했던 시안에서는 프레임 자체가 없었죠. 이 Line Edit을 클릭하고 여기 오른쪽에 Property Editor를 쭉쭉 내려가시면 QLineEdit이라는 탭에 프레임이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속성 박스를 체크 해제 해주시면 프레임이 없는 하얀 여백만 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Line Edit도 체크를 해제해서 프레임을 없애줄게요. 여기 밑에 있는 Del 버튼은 저희가 코드로 이미지를 바꿔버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자만 지워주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글자를 지워줄게요. Answer Line Edit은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사실 0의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굳이 코드에서 여기에 0을 적는다는 명령을 하지 않고 그냥 Qt Designer 안에서 여기에 0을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있는 버튼들처럼. 그래서 Line Edit을 더블 클릭해서 0이라고 적어줍시다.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 글자가 왼쪽으로 쏠려 있죠? 그래서 내친 김에 오른쪽으로 정렬도 해볼게요. 클릭한 다음에 QLineEdit의 Property Editor로 다시 넘어가서 밑으로 쭉쭉 내리면 Alignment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Horizontal이라는 속성을 클릭해서 Align Left로 되어 있는 값을 Align Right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가 오른쪽 정렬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 위에 있는 QLineEdit도 마찬가지로 Align Right로 바꿔줄게요. 이 녀석의 폰트 모양을 이제 좀 바꿔야겠죠. 이 Line Edit을 클릭하고 오른쪽 클릭하셔서 Change Style Sheet 탭을 찾아 클릭합니다. 그러면 Edit Style Sheet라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Add Font 버튼을 클릭해 줄게요. 이런 UI는 많이 보셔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윤 가정 제로, 얘는 한 20 정도로 해서 오케이.
OK를 누르기 전에 Apply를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Apply. 20 정도면 좀 작은가 싶을 때 이제는 굳이 이 버튼을 눌러서 이 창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 폰트 앞에 있는 코드를 한번 바꿔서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25 하면 너무 클라나? Apply. 마음에 들면은 이제 OK를 누르면 되는 거죠. 근데 OK 누르기 전에 저는 여기 있는 QLineEdit도 얘랑 같은 stylesheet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얘를 먼저 복사를 해줄게요. 이 줄 자체를 복사, OK를 누른 다음에 여기 위쪽에 있는 QLineEdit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Change Style Sheet에 들어간 다음에 붙여넣기. QLineEdit은 Answer Line Edit과 다르게 조금 작은 폰트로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20 폰트로 맞춰서 OK를 눌러줍니다. 1, 2, 3, 4, 5.
적용이 잘 되었네요. 자, 다시 지워줍니다. 이 위젯 자체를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Change Style Sheet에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 색상을 바꿔줍시다. Add Color 옆에 있는 작은 아래쪽으로 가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 Background Color라는 요소를 클릭합니다. 여기 밑에 보이는 이 하얀색 색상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색상입니다. 색상을 바꿀 수가 있지만 우리는 어차피 하얀 배경을 할 거기 때문에 Pick Screen Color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이 Qt Designer 안에 있는 색깔을 자기가 마음대로 뽑아와서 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하얀색 배경을 원했으니까 하얗게 바꿔줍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위쪽의 레이아웃은 다 끝냈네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버튼의 색상과 폰트를 바꿔야 되네요. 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style sheet를 바꾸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style sheet만큼은 단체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 바꿔줘야 됩니다. 코드로 하면은 쉽기는 하지만 저는 코드가 조금 지저분해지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일일이 다 바꾸는 게 나아서 하나하나씩 한번 style sheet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다 같은 거니까 제가 예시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얘를 오른쪽 커서를 두고 Change Style Sheet 눌러서 먼저 Add Color에 있는 Background Color를 하얀색으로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Add Font를 들어가서 원하는 폰트로 지정을 해줍니다. 전체를 복사해서 우선 OK를 눌러 1 버튼을 적용한 다음에 이 style sheet를 나머지 버튼에도 전부 적용을 시켜볼게요. 이제 기호 버튼으로 들어가 볼까요? 대표적으로 C 버튼을 보여드릴게요. C 버튼에 오른쪽 커서를 두고 다시 Add Color의 오른쪽 밑에 화살표를 클릭해 이번엔 Background Color가 아닌 그냥 컬러로 들어갑니다. 이 컬러는 글자의 색상이 될 거예요. 저는 옅은 하늘색 바탕에 진한 파란색의 글자를 만들 거기 때문에 아까보다 더 진한 글자 색을 찾아서 OK를 눌러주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 코드를 또 선택해서 복사한 다음에 다른 버튼들에게 모두 이 스타일을 적용시켜 줄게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부분도 전부 다 디자인 구현 완성입니다.